안녕하세요. 오늘 볼 게임은요, Garbage take out day라는 게임이고요. 어떤 게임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디 여기 오른쪽에서 춤추는 사람 있는데? 이거 어디 춤 SS에서 본 것 같은데? 아무튼 어떤 게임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소리 왜 이렇게 커? Resume. 모든 쓰레기를 버려야 돼. 어우씨. 아무튼 Garbage take out day라고 하니까 아마 쓰레기 버리는 날 약간 그런 거겠죠? 뭐 있는 것 같은데 저기? 아, 여기로 가라고? 너무 좁은 거 아니야? 아, 저기 있네요. 막 차 지나가는 거 아니지? 오! 위험하게. 좌우를 잘 살피고. 어떤 길로 돌아갑시다. 쓰레기 세 봉투 있던데. 뭐야 저건. 아니, 제가 어디로 들어왔었죠? 아, 나 여기다, 여기다. 이제 골목에서 갑자기 이제 확 하고. 아니었고요. 놀이터. 이거 뭐 있는 것 같은데? 고양이. 아, 이거 움직일 때마다 이제 소리 들린 것 같아. 자꾸 하는 거 너무 그거다. 한 번 하나밖에 못 들어요. 그리고 아파트가 왜 이렇게, 어? 누구시지? 근데 이거 이러면은 너무 곤란한 상황 아닌가요? 저기에 가고 있는 애 갑자기 반대편에서 사람이 있으면은 한 사람이 비켜줘야 되잖아. 너무 불편한 거리 같은데? 어디 갔어?
또 차 오는 거 아니지? 첫 번째 차에 치면은 죽나? 약간 그것도 궁금하기도 한데. 여기도 뭔가 있는 것 갈 수 있는 것 같거든요? 저기 가봅시다. 뭔가 수상해. 수상한 사람이 있었어. 아, 뭐야. 막아놨어. 와, 이게 말이 돼? 이렇게 큰데 냅두고 저기로 지나가라고 하는 게 말이 돼? 너무한데요? 아무튼 하나만 내놓. 오! 에이, 놀랐잖아요. 미안, 미안, 미안. 놀랄 생각은 없었는데. 이 시간에 뭐 하고 있니? 오늘 쓰레기 버린 날이에요. 아, 그렇구나. 하지만 조심하렴. 모든, 여기 돌아다니는 애들 중에 이상한 애가 있어. 당신이 더 이상해요. 라고 할 뻔. 아무튼 주의를 줬네요. 이제 주의하라고. 같이 좀 가주지, 그럼. 그 양손으로 들면 되잖아. 양손으로 들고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가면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. 그죠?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양손으로 들고 갈 수 있겠다. 슉, 슉. 없지? 오케이. 자, 이제 집에 들어가기만 하면 돼. 근데 날씨는 춥겠다. 여기는 완전 더운데, 그죠? 아, 어디가, 어디가. 여기로 가야지. 아, 자꾸 옆으로 새네? 원래 가려고 했는데. 오! <laughs> 야밤에 조깅 뛰는 사람이 있어. 어? 뭐야? 나 갈 거야. 이거 내 쓰레기 아니야. 아, 뭔데? 내 쓰레기 아닌데, 이거. 누가 나한테 쓰레기 줘버렸어. 쫓아보죠? 원래도 있었나? 쫓아가 원래도 있었나?
오! 뭐야, 뭐야. 뭐야, 누가 쫓아와요. 누가 쫓아와요. 손에 뭘 들고 있어요. 근데 제가 너무 느려요. 꺄. 살려줘. 근데 생각보다 느린데? 당신은 집으로 들어갔고 남자는 문을 두드렸다. 아파트먼트에 들어가자 당신은 경찰을 불렀고 그 남자를 저지했다. 당신은 안전하다. Good ending. 아, good ending입니다. 차에 치이는 게 bad ending, 그리고 쟤한테 잡히는 게 이제 bad ending 2 뭐 이런 것 같은데. 아무튼 재밌었고요. 한번 봅시다. 딴 거 진짜 그런지. 빨리 좀 올라가. 사일런트 힐 2 효과음이 사일런트에서 나왔다고? 아, 빨리 좀 올라가. Thank you for playing. 딴 엔딩도 한번 봅시다. 엔딩 3개 있다는데 봐야겠죠? 에용. 뭐 딴 게임도 있나 봅니다. 데모. 오케이, 오케이. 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 차에 치여봅시다. 차에 치이는 엔딩 하나 있고 아마 잡히는 엔딩 하나 있을 것 같아요. 그냥 부주의하게 달려가면 차에 치이겠지? 이제 저기에 있나고 룰루랄라 하면서 가다가 이제 여기에서 이제 측면 주시 태만으로, 아, 그러네. 깡. 근데 만약 주의 안 살피면은 대충 이 정도 타이밍에 당하도록 해놨네. 아, 그냥 이건 bad ending 이렇게 나오네요.
아, 이건 바로 다시 시작이다. 오케이, 좋아요. 이런 센스 좋습니다. 저 좌우를 잘 살피자. 저 차 원래 있었네? 빵빵. 안전운전. 근데 뭔가 아파트가 너무 너무 딱 붙어 있는 거 아니야? 그죠? 이제 어떤 집이지? 약간 이런 느낌이. 자, 빠르게 쓰레기 버리고. 양손으로 들고 가면 얼마나 좋아. 까꿍. 안 오죠? 하나 더 넣고 이제 또 나옵니다. 갑자기 뭐 하면서 여기에 이제 주위에 나쁜 사람들이, 이상한 사람이 있는 것 같으니까 주의하라고 하면서 꽝꽝 나옵니다. 그리고 마지막 하나를 하면 되는데 누가 갑자기 이제 쓰레기 무단투기 해가지고 이제 제가 마지막 하나까지 버려야 되는데 세 번째 거 우선 하고요. 달리기는 계속 해야지. 눈이 참 많이 내리는군요. 근데 철창 너머에도 아파트가 있네. 저 아파트.
여기에 몇 명이 사는 거야? 아파트가 엄청 많네요. 아파트보단 빌라라고 해야 되나? 약간 이런 느낌이면은. 아무튼 이제 지나갑니다. 하나, 둘, 셋. 따다단. 그리고 갑자기 마지막에 있는 의문의 쓰레기 봉투 하나. 뭐 잼이 터졌는지 딸기잼이 터졌는지 흥건하고요. 케찹인지 뭔지. 잡혀보자. 아마 잡히는 게 엔딩 3일 것 같아요. 저기요. 호. 뭐야? 잉? 아, 이게 배드 엔딩 2라고? 히든 엔딩 뭐야? 아니, 잡혀. 뭐지? 우선 도망가는 건 도망가는 것 같은데. 네, 잠시만요. 자, 아무튼 오늘 쓰레기 버리는 날이라서 쓰레기 버리러 가고 있습니다. 아무튼 좋은 새벽이에요. 좋은 밤 되시고요. 암튼 저 마지막에 나오는 살인마가 생각보다 느리거든요. 그래가지고 걔를 잘 따돌리면서 어디 가야 되는 것 같아요. 아마도. 이거 주의해 주고요. 근데 사람을 보면 멈춰야지. 이렇게 가는 게 어딨어. 이렇게 자꾸 머리 흔드는 거 안 되나? 없고요. 머리 흔드는 옵션. 날이 더우니까 이런 시원한 배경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진짜 요즘 날이 진짜 많이 덥습니다. 더위 조심하시고요. 자, 쓰레기 하나 버리고.
두 개째. 아니, 혼자 사는 건 아닌가? 이렇게 쓰레기 버리는 날에 쓰레기 봉투가 세 봉지나 나와? 대체 뭘 이렇게나 버리는 거야? 누가 있죠? 수줍음이 많은 사람 같습니다. 그래서 엔딩 3이 뭐임? 지금 찾아보려고 했는데 없거든요? 안 보이거든요? 엔딩 3이. 그래서 그 살인마 직접 따돌리면서 다른데 왔다 갔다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생각보다 느려. 아이, 아이씨, 또 <laughs> 방심하다가 또 놀랐네. 아무튼 이제 이 한밤중에 이상한 사람 돌아다닐 수 있으니까 조심해라. 대충 그런 말을 하는 이제 이웃 사람이었습니다. 근데 저 사람은 왜 이 밤에 나와서 돌아다니는지는 모르겠지만요. 자, 이제 마지막 쓰레기 봉투 세 번째 거죠. 이제 제 거는 이게 끝인데, 슛. 아닌가? 터널로 나가는 건가? 세 번째 엔딩이 뭐지? 오케이. 갑자기 깜놀 또 넣어주고, 그러면 갑자기 또 쓰레기 무단 투기한 사람이 또 있습니다. 이것도 어쩔 수 없이 제가 해야 돼요. 살인마가 여기서 대기 탔으니까 그건 아니고, 주위에 뭔가가 있나? 아, 투명벽이야. 아, 투명벽이야. 투명벽이라서 못 가.
단절된 사회. 집도 오가지도 못하고. 뭐야, 이 집은 나오지도 못하겠는데? 이거 눈 쌓여가지고? 어떡하냐? 자, 해서 한번 얘 살인마 따돌려서 집으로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어디 한번 따돌려 볼게요. 최대한. 지금이야 이렇게 좀 하지만 빨려. 제한 시간 동안 버티면? 뭐지? 뭐지? 세 번째 엔딩 어떻게 보지? 잠시만. 너무 가까워졌어. 도망쳐. 뭐가 있나? 나 반격도 못하고. 아야, 이쯤 되면 포기해라, 야. 아, 뭘 그렇게. 어! 투명벽이었어. 점점 가까워지고 있어. 나보다 살짝 빠르게 설정되어 있어, 이 녀석. 아닌가?
뭔데? 근데 멀어지고 있는데 점점? 뭘까요? 아이, 맵이 너무 작아가지고 다른 건 생각도 못하겠는데? 아, 이거 맞냐고. 잠시만. 들어가 버렸다. 암튼 이렇게 이제 엔딩 하나 봤고요. 또 good ending이네요. 아무튼 재밌었습니다. 아무튼 <laughs> Garbage Takes Out Day라는 게임이었고요. 나머지 하나는 여러분의 몫으로 남기도록 할게요. 들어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딱 한 번만 더 해봅시다. 잠시만요. 고양이 관련해서 뭐 있을 것 같은데 생각해보면 고양이가 있잖아요, 저기. 고양이랑 뭐 하면 있지 않을까? 오! Funny ending. 이거였어? 진짜 않네. 아무튼 이렇게 엔딩 3개 다 봤습니다. 재밌었고요. 진짜로 마치도록 할게요. Garbage Takes Out Day 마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